이 노래 하면 홍대 클럽, 그리고 짧지만 강했던 임팩트, 여자들은 모여라! 꼬마님들 안녕하십니까. 십삼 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 이 영상은 그냥 제 생각입니다. 비난이 아닙니다. 저 시즌 임팩트는 이효리와 비벼도 될 정도로 강력했던 순간 폭발력을 가졌던 그녀입니다. 오늘은 렉시의 Girls를 만나볼 날입니다. 렉시 일 집 임팩트는 정말 셌던 것 같아요. 예. 이천삼 년 시월 칠일에 발매됐던 일 집의 세 번째 후속곡이에요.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입니다. 일 집 애송이로 가을에 굉장한 임팩트를 줬었고요.
애송이들아 감동이 없어 재미도 없어.
그리고 겨울에는 Let Me Dance로 또 한 번.
Let me dance to dance to you my love. 내 사랑.
그리고 날씨가 좀 풀리자 강력한 댄스곡 Girls로 아마 일 집으로는 엄청 흥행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 세 곡이 다 히트를 쳤기 때문에 에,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애송이가 나올 때는 곡이 굉장히 내용이 당차고 멋있어가지고 걸 크러쉬라는 단어가 이때, 이때 있었다면 아마 이 렉시한테 쓰지 않았을까? 아마 그런 느낌이 들어요. 꽤나 간지가 났었어. 그리고 그때는 서로서로 덕을 봤던 게 싸이가 작사를 해주고 피처링까지 약간 해주면서 곡의 톤을 제대로 맞췄죠, 둘이.
만족하는 바보, 뒤 돌아 후회하는 바보, 지밖에 모르는 남자니까 바보. 남자답게 자신 없음 말고 What's up? 애송이 바보.
나는 머리 좋은 들 좋은 여자.
싸이가 약간 그때 당시 약간 양아치 감성이 좀 있잖아요. 약간 좀 이렇게 날것의 그런 감성이. 근데 몰랐던 내용인데 작곡이랑 편곡을 페리가 했었나봐요. 이제 뭐하고 사는지 모르겠는데 페리의 프로듀싱 능력은 진짜 왔다 했거든요. 진짜로.
널 가만두지 못했지. 흔들리다 따라가는 네
와.
Ho, ho, 일처리 A to Z.
그리고 Let Me Dance의 후타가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테디의 지원 사격으로 엄청 멋있는 호흡을 보여줬었어요. 정말로. 매번 무대 볼 때마다 테디의 패션 센스는 진짜 이게 렉시의 무대인가 테디의 무대인가를 헷갈릴 정도로 시선 강타를 제대로 했죠.
그 순간에 그대 모습에 난 홀짝 반해. 항상 이러냐고 묻지마 천만에. 난생 처음이야 몇 번 말해. 널 만나기 전까지 난 무심해. 지난 과거는 모두 다 무시해. 널 만나기 전까지 난 무심해. 지난 과거는 모두 다 무시해.
그리고 주고받는 랩이 정말 기가 막혀요. 약간 대화하듯이 뭐 뮤비도 약간 통화하면서 진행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좀 맞춘 건지는 모르겠는데,
Let's go. 너와 눈이 맞은 그 순간에 널 만나기 전까지 난 무심해. 지난 과거는 모두 다 무시해.
너도 알고 있지 너의 마음도.
Get close to me, just dance to me.
연인들이 계신다면 그 두 분이서 이 노래를 연습을 해가지고요. 약간 커플 커플 커플로 노래방 갈 때 있죠. 그럴 때 가서 이 노래를 한번 이렇게 탁 부르면 다른 커플의 기를 제대로 죽일 수 있어요. 진짜로. 네. 진짜 이건 진심 왔다 해보세요. 이제 요런 비슷한 노래방에서 주고받았을 때 좋을 만한 곡이 김진표의 아직 못다한 이야기,
울려 어색한 침묵만 끊임없이 주위에 계속 흘러.
그리고 엠씨몽이랑 린이랑 같이 한 너에게 쓰는 편지.
오늘 밤 역시 너에 대한 기도로 오,
내게 무엇 하나 줄 수 없던 나인 걸.
널 위해 기도할게.
단지.
이 두 곡이 노래방에서 하면 제대로기는 해요. 커플곡으로. 근데 여기서 또 엠씨몽 이야기했다고 불편해하지 마세요. 그냥. 그리고 세 번째 후속곡인 Girls를 들고 나왔는데 어쩌면 지금까지 소개를 시켜드린 곡들보다 더 임팩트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진심 개간지예요. 곡 내용은 뭐 별건 없어요. 뭐 그냥 날 따라와, 이 언니 믿어봐, 뭐 약간 요런 느낌. 두 번째 패션입니다. 당시에 엄청 유행이었던 본더치 캡, 그리고 카고 바지. <laughs> 하이 핏은 약간 크게, 상의는 타이트하고 약간 짧게, 그리고 거기다가 본더치 캡 딱 써주면 클럽 프리 패스였어요. 진짜 여자가 캡을 쓰는 거에 대한 약간 그런 취향이 제가 좀 있나봐요. 이상한 취향이 제가 있나봐요. 그래서 굉장히 멋있고 시크하다라고 느껴요. 이제 해당 영상에서는 카모 바지 플러스 카키색 색배치로 굉장히 그 당시 느낌이 물씬 난다라는 거. 거기다가 본더치 하면 생각나는 핑크색 코디로 약간 그 당시 슈퍼바이브 파티 이런 곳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은 그런 룩을 완성을 시켰죠. 잘 노는 누나들은 실은 다 이렇게 입었었어. 그때 당시 진짜로. 거기다 신발은 그 퓨마 스피드캣 그거 신고. 세 번째 보컬 그리고 랩. 렉시가 뭐랄까, 음... 실은 노래를 잘한다고 볼 수는 없을 수도 있어요, 확실히. 근데 본인에게 정해진 곡만큼 완벽하게 소화하는 가수죠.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 라이브를 잘하는 가수 비나 이민우 같은 그런 타입이라고 생각을 해요. 애초에 무리해서 곡을 만들질 않고 가수가 약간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약간 그런 선에서 만들어진 곡의 느낌이 있는데 렉시의 음색 보정 때문에 노래를 존나 잘하는 언니의 느낌이 나요, 왠지. 근데 실은 그렇게 잘한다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건 사실이야, 솔직히 말을 하면. 그리고 랩도 그렇게 막 요즘 이제 랩이 엄청 많이 이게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수준들이 랩도 그렇게 잘한다라고 보는데 좀 무리수가 있을 수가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에게 정해진 만큼은 완벽하게 소화하는 가수예요. 어쩌면 씨엘의 프로토타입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죠. 그리고 제 기억이 맞다면 와이엠씨에이 야구단이라는 그 영화 오에스티에 이제 그때 당시에 와이지 패밀리가 다 같이 참여를 했어요. 그걸 보면 막 뒤에 가면 휘성도 나오고요. 뭐 원타임 뭐
우리가 최초요 조선 최강이요. 상관없어 말건 말건 welcome. 그래 어디 실컷 치걸 이건
지누션 뭐
저기 저 선비님 넘치는 힘 방망이 위력이 강할 수밖에 자네답게.
뭐 이렇게 막 되게 멋있는 거 되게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처음으로 렉시가 얼굴을 비춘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근데 아마 맞을 거예요. 그때 당시 임팩트는 가히 돌았어요. 진짜. 렉시가 뮤비빨을 엄청 잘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엄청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너무나.
싫은데 마음속 안에 작은 꿈 하나가 희망이 돼. 뺏겨도 절대로 우릴 꺾을 수는 없어.
그래서 렉시를 통해서 씨엘을 완성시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제가. 네 번째, 안무입니다. 당시 어, 모든 여자 댄스팀은 이 곡을 다 했어요. 제 기억으로는 다 했어요. 그래서 엄청 인기가 많아가지고 너나 나나 이걸 다 했었는데 안무가 또 기가 막히게 노래랑 붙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안무는 크레이지라는 팀이 했었는데 여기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가희 씨가 여기 있어요. 저 당시 크레이지의 위상은 진짜 실로 대단했죠. 엄청 대단했어요. 예쁘다고! 예쁘다고 소문이 막 예쁘다고 예쁘다. 안무가 되게 복잡한 타입은 아니어가지고 라이브 하는데 큰 무리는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렉시 자체가 뭔가 춤을 엄청 꼽는 그런 타입은 아니잖아. 약간 랩하고 노래하고 댄서들만 춤을 추는 약간 그런 형태가 강했기 때문에 렉시의 춤 실력을 알기는 조금 어려운 것이 사실. 근데 어찌됐든 안무는 개간지. 특히 그 Girls 하면서 돌면서 골반 탕탕 탕탕 두 번 그 걸어주는 그 구간은 진짜 개간지예요.
마.
제가 간결하지만 곡에 어울리는 안무를 참 좋아하는데 네, 해당 안무가 딱 그 느낌이라서 참 마음에 들어요. 아쉬운 점 다섯 번째입니다. 한국의 미시 엘리엇? 이후 행보가 약간 이상한데 어쩌면 다양한 음악을 보이려고 노력한 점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후의 행보가 점점 미국의 미시 엘리엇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표방을 하면서 뭔가 전에 있었던 섹시했던 이미지는 온데간데 약간 이렇게 돼버리니까 많이 아쉬운 점이 있었다라는 거.
Mississippi putting it down. I'm the hottest round. I told y'all, y'all can't stop me now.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렉시의 하늘 위로라는 곡은 진짜 핵띵곡이에요.
L E S Y 모두 다 미친 듯이 뛰자 하늘 위로.
왜 이디엠 클럽에서 이 곡을 틀지 않는지 저는 아 모르겠어요. 의구심이 좀 들어요. 다시 돌아와서 이제 이야기를 다시 하면 오히려 섹시 디바의 느낌으로 약간 눈물 씻고 화장하고 정도까지 느낌은 괜찮았었는데 이게 그대로 이제 쭉 밀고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는 약간 그런 행보였다라는 거죠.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있어, 솔직히.
눈물 씻고 화장하고 다른 남자 찾겠어.
네, 오늘은 렉시의 Girls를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곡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되게 좋아하고 되게 멋있다라고 느끼고 추억도 많아서 저는 네, 굉장히 추천드리는 곡인데 아마 요즘 친구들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요즘 친구들은 여기서 뭔가 다른 어떤 영감을 얻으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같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렉시의 세 번째 후속곡 Girls입니다. 보러 가시죠.